안녕하세요, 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TLC three 업데이트와 함께 확인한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이고요. 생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추가적으로 앞에서 소개한 정보는 생략하였고 누락되었던 정보는 이후에 다음 영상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breeding 편에서 누락되었던 정보입니다. 펄모노스콜피어스의 breeding이 가능해졌습니다. 펄모노스코피어스의 수정란 모습입니다. 여기서부터 변동이 있는 생물 정보입니다. 바실리스크의 눈이 추가되었습니다. 디플로카울루스의 기본 체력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였고 승차 시 이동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안킬로의 철 무게가 십 퍼센트 더 감소되어 총 팔십오 퍼센트가 감소되었습니다. 캥거루쥐의 기본 무게가 오십오에서 백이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기가노토의 성장시간이 십오 퍼센트 단축되었습니다. 도에디는 구르기 중 방향 전환이 가능해졌습니다. 방법은 화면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틸라콜레오는 기본 공격에 출혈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메갈로돈은 무리 보너스가 추가되었으며 기본 공격에 출혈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생물에 관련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